첫 번째 경기 고양소노 대 KT소닉붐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소노는 마지막 이정현의 레이업 시도가 실패하며 정관장에 패했다. 13점 차까지 앞서 나가는 등 승리 가능성이 큰 경기였는데 다시 한번 불안한 4쿼터 경기력이 발목을 잡았다. 부상 여파로 교체가 확정된 앨런 윌리엄스가 더블더블에 성공했고 이정현이 27점을 기록했지만 그 외의 선수들이 부진했다. 새로운 외인 알파카바는 패싱형 빅 맨으로 평가받는데 아직은 이 경기의 출전이 불투명하다. KT는 월요일 DB 원정에서 4쿼터를 밀리며 패했다. 3쿼터 득점을 이끈 해먼즈와 문정현 등을 앞세워 12점 차로 뒤지던 경기를 역전했는데 4쿼터 상대의 공세를 저지하지 못했다. 그래도 로메로가 행정 절차로 빠진 것을 감안하면 경기력은 인상적이었다. 박지원과 박준영, 문정현 등 젊은 피가 잘해주고 있고 한희원이 언제든 3점을 메이드시킬 수 있다. KT의 승리를 본다. 카바가 첫 선을 보일 수도 있지만 다른 리그에서 뛰었던 모습을 볼 때 골밑에서 착실하게 득점하는 득점형 외인은 아니었기에 이정현과 이재도의 부담을 덜어주긴 어렵다. 문정현과 박준영, 한희원 등이 소노의 포워드진 상대로 매치업 우위를 확실하게 가져갈 것이고 로메로가 해먼즈의 부담을 덜어줄 KT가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현대캐피탈 대 한국전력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현캐는 지난 주말 원정 경기에서 KB를 셧아웃시키며 리그 1위를 유지했다. 75%의 성공률을 기록한 허수봉이 이번 시즌 리그 최고의 선수임을 다시 증명했고 최민호의 5득점을 비롯해 블로킹으로 상대 공격 시도를 확실하게 저지했다. 신펑 대신 출전한 베테랑 전광인이 공수에서 맹활약한 것도 승리의 원동력이었다. 한전은 마테우스가 첫 선을 보인 지난주 금요일 홈경기에서 OK에 패했다. 승점 3점을 기대한 경기였는데 범실이 너무 많았다. 한국전력 데뷔 전부터 공격 성공률 55%와 함께 42점을 올린 마테우스가 아포짓 갈증을 해소시켜줬지만 범실을 14개나 기록했다. 그래도 확실한 해결사의 존재 속에 신영석과 전진선 등 중앙 속공 기회가 늘어난 건 앞으로 팀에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인다. 현캐의 승리를 본다. 한전은 마테우스가 첫 경기부터 40점 이상을 해줬지만 그로 인해 공격 기회가 적었던 아웃사이드 히터들의 성공률이 떨어졌다. 강점인 중앙의 높이를 앞세워 1위 팀 격파를 노리겠지만 최민호와 정태준이 잘해주는 현캐 높이를 넘긴 어렵다. 허수봉과 레오의 쌍포가 화력 대결에서도 앞설 현캐가 승리하고 1위를 굳게 지킬 것이다. 세 번째 경기 GS칼텍스 대 IBK기업은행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GS는 페퍼 원정에서 충격적인 완패를 당했다. 실바가 돌아와 도로공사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보였기에 연패 탈출도 기대됐는데 단 한 세트에서도 20점을 넘지 못했다.
유서연과 이주아, 한수진과 유가람 등 후위 수비를 책임진 선수들이 세터진에게 안정적으로 볼을 올리지 못했고 김미영 가세 효과도 미비했다. 기업은행은 지난 홈경기에서 흥국생명에 완패하며 연패를 벗어나지 못했다. 흥국과 현대건설, 다시 흥국생명으로 이어지는 12월 최악의 스케줄이었는데 승점 1점 추가에 그치며 정관장에 리그 3위 자리를 내준 상황이다. 때문에 최하위팀 상대로 나서는 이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빅토리아가 직전 경기에서 공격 성공률 40% 가까이 나왔기에 실바와 에이스 대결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기업은행의 승리를 본다. GS는 언제든 30점 이상을 40% 이상의 성공률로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아포짓 실바가 있다. 그러나 불안한 리시브 라인과 타점을 살리지 못하는 세터진으로 인해 실바가 원하는 공을 때리기 어렵다. 빅토리아와 이주아 등이 서브로 상대를 흔들 수 있을 기업은행이 승리할 것이다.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조건 없으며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환영합니다. 스포츠 당첨 어렵지만 그건 어떻게 하냐의 차이입니다. 두 눈으로 어떤 차이인지 직접 확인하시고 우리 모두 같이 승리합시다.